안녕하세요. 오늘은 지디피 중 농업 비중이 중국은 칠 점 오 퍼센트, 미국은 영 점 팔 퍼센트, 중국 농업을 급성장시키는 인터넷 플러스 정책이라는 기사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세계 최대의 농업국은 중국입니다. 이천십팔 년 농업 분야의 지디피를 보면 중국은 일조 이백팔억 달러, 이 위는 인도로 사천오십팔억 달러, 삼 위는 미국으로 천육백육십오억 달러입니다. 지디피에서 차지하는 농업 비율에서는 중국은 칠 점 오 퍼센트인데 반해 미국은 영 점 팔 퍼센트에 머무르고 있습니다. 십사억 명의 인구를 거느린 중국의 농업은 중요한 산업이지만 사실 생산성은 높지 않습니다. 이천십팔 년 제이 차 산업의 노동 생산성은 약 이천육백만 원, 제삼 차 산업은 약 이천만 원, 제일 차 산업은 약 오백만 원으로 현격히 낮습니다. 노동 생산성의 격차가 농촌에서 도시로 젊은이들이 빠져나가는 현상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이러한 농민공으로 불리는 노동자가 중국의 도시화를 지탱하고 있는 면도 있지만 최근에는 농민 등의 공급원이 축소, 농촌의 과소화, 농민의 고령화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일손 부족 등을 포함해 삼농, 농촌, 농업, 농민 문제는 중국에 있어서 해결해야 할 매우 중요한 과제입니다. 농업 규모를 확대하는 동시에 농업의 근대화를 추진하는 것이 포인트이지만 아이티 기술의 발전에 따라 농업 생산성이 크게 높아질 가능성이 대두되었습니다. 중국 국무원은 인터넷 플러스를 통한 새로운 수요 확대를 추진하고 있지만 알리바바는 이에 부응하는 형식으로 농촌 깊숙이 직원을 보내 인터넷을 활용한 사업 개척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농산물 판매 경로는 도매상을 거쳐 소매에 판매되는 형태인데 최근 몇 년 사이 이 분야에서도 알리바바 등의 업체가 관여해 이 시거래가 활발해지면서 직접 소매점 또는 소비자에게 판매하는 움직임이 눈에 띄기 시작했습니다. 에스엔에스를 사용하고 상품의 사진이나 재배의 상황을 기록한 영상을 올리며 날마다 갱신하는 등 인터넷을 활용하는 스타일의 유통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중간 유통단계를 없애 비용 절감 효과는 커서 농작물 인터넷 쇼핑은 성장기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신형 코로나 바이러스의 감염 확대에 외출 자제 요청은 인터넷 쇼핑의 수요를 높이는 것과 동시에 자택에서의 인터넷 열람, 시간도 증가하고 있어 이러한 변화를 가속시키고 있습니다. 목축업에서는 감시 시스템을 사용한 가축의 관리 시스템이 보급되기 시작했습니다. 알리바바 등은 이 같은 프로젝트에 대한 빈곤 퇴치 펀드라고 칭하며 투자 활동을 벌이고 있습니다.
AI를 사용함으로써 가축의 수나 그 건강 상태 등을 체크할 수도 있습니다. 발정기, 교미 시기, 판단과 육성 과정에서의 큰 도움이 될 뿐 아니라 화상 진단을 통해 질병 발견에도 효과를 발휘하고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